촌놈이 있습니다. 근데 고향이 똑같은 진도인데 지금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우리 여러분들 그 클라리넷 연주했던 친구인데 여러분들 어, 시각장애가 있는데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인간 승리 친구인데 우리 최진국 씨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항상 나오죠. 열세 살 그 누님하고 같이 사는 거 알죠? 준호 씨 방송 항상 많이 나오죠. 저희들하고 아주 가까이 지내는 친구인데, 자, 우리 두 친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야, 어서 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마이크
어, 바뀌었어. 어, 그래. 아, 야, 이거 마이크 이거 더 좋은 것 같은데?
고개 엠씨 마이크.
아, 이거 더, 야, 이거. 자, 잠깐만요. 인사, 인사하세요, 인사. 저쪽, 우리.
안녕하십니까, 최진국입니다.
아, 끝. 네, 그래, 그 다음에.
끝이야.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 저를 이렇게까지 만들어준 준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이 두 분을 모신 이유는요, 행사에서 아주 대단합니다, 두 분이. 행사에서 아주 행사왕인데 성대묘사를 해줄 겁니다. 대결을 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점점 지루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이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 우리 최진국 친구가 성대묘사 달인이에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방송에 찍는 거 보고. 그래서 오늘 또 무대에 섰는데 한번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예. 하세요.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진동민 팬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예, 말하자면 진심으로 예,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준호 이제 일단.
내가 졌네. <laughs> 그냥 일단 숨소리만. 에, 경우야. 여기까지 졌어. 근데, 근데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될래나 모르겠네.
야. 음, 음.
그 현대의 왕 회장님이라고.
음.
왜 그래? 내가 뭐 어찌다고. 나는 진동민 노래교실에 이십오 주년에 초대로 왔어요.
여기까지. 자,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이제 최진국.
정주영 회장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일단은 항상 먼저 말하기 전에 입맛을 다셔야 돼. 여러분, 가수 진동민 씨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야, 그러면 질 수가 없어. <laughs> 한번 더.
그러면 안녕하세요, 최진국이에요. <laughs>
그, 어.
아, 최주동 형님까지 모시고 오면 저는 고향에서 지금 농사 짓다가 유튜브로 이 공연 실황을 보고 계신 할아버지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 목소리 한번 흉내내 볼랍니다. <clears throat> 왔다 왔다 반갑소. 모두 모두 잘 계시지라. 우리 저 저 가수 진동민 씨 많이 저 사랑해 주시고 우리 고향 사람이어라. 그러고 사직 대박 나라고 박수 한번 주시오.
왔다 왔다 오지요.
야, 야, 지금 한 번만 더.
준호가 졌네. 준호가 졌어.
예.
일 등.
근데 진, 진국 씨
아.
예.
미안해요, 진, 준호 씨. 고이즈미 총리하고 이렇게 전화하는 거 그거 재밌더라.
아 그거 아 그거요.
그거 한 번만. 예, 잘.
김대중 전 대통령과 고이즈미 전 일본 총리가 독도 문제 가지고 통화를 한 내용입니다.
띠리리.
어, 어, 여보세요? 어, 고이즈미. 어, 성은 고시요, 이름은 이즈미. 야, 어, 오랜만이다. 너 내가 하나만 물어보자. 독도가 누구 땅이냐? 뭐, 뭐시라고? 뭐시, 아니, 지금 이놈 새끼 말하는 거, 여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어따, 이 개새끼 전화 끊어버리셔. 여보세요? 여, 여, 여보세요? 야, 새끼야! 야, 야, 새끼야!
<laughs> 야, 야, 준, 준호, 야, 한 번만 더 해. 네가, 네가 아니 이거 한 번 기세세.
아니 저기 그 누구더라? 그 저기 머리 도울 김용우 선생님이라고 있는데 그 양반 목소리는 좀 약간 이게 이게 말이야.
아,
이 준호가 진동민 이십오 년 왔는데 나보다 더 잘해. 얼마나
야, 씨, 악을 쓴다, 악을 써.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야.
아이고. 예. 근데 김영호 도월 선생님 너무 흥분하셨어 지금. 예. 예, 예. 예, 너무 좋아가지고 흥분하셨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음,
너무 잘한다. 아.
네. 할 건 다 했니 이제? 둘 다?
아니 내가 안 되겠는데.
안 되지.
아까 얘기할 때는 아 이랬는데 아 지금 안 되겠는데.
어, 어. 야, 너보다 나이가 어려. <laughs> 자, 아유, 감사합니다.
예.
즐거우시죠? 네, 좀 이따 여러분들 어, 노래 두 친구 또 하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서 차렷 경례 조금 이따가 예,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